안녕. 이번 시간에는 이번 시간에는 한번 그 메타휴먼을 이용해서 캐릭터를 한번 커스터마이징하고 만드는 거를 오늘 해볼 거야. 해볼 거야. 그래서 어, 오늘은 언리얼 엔진을 킬 필요가 없고 구글에서 커스터마이징을 할 거야. 언리얼 엔진에서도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데 구글에서 하는 게 좀 더 보기 좋고 좀 더 하기가 편해서 나는 일단 구글로 그 커스터마이징을 해볼게. 그럼 한번 바로 시작을 해볼게. 자, 그래서 일단 구글에 들어가지고 여기에서 메타휴먼 크리에이터 이런 식으로 쳐줘. 그러면 여기 메타휴먼 크리에이터라고 치면 여기 아래 에픽게임즈, 여기 에픽게임즈 여기에 들어가줘. 자, 이런 식으로 하면 이런 식으로 홈페이지가 뜨게 되지. 나는 지금 오 점 삼을 쓰고 있어서 여기 메타휴먼 오 점 칠이고 돼 있잖아. 나는 오 점 삼, 여기 오, 오에서 오 점 오까지 여기 있는데 여기서 버전을 선택해주면 되고, 여기서 나는 오 점 삼이니까 여기 클릭해준 다음에 여기에서 메타휴먼 크리에이터 액세스하기. 자, 여기에서, 여기에서 메타휴먼 크리에이터 액세스 신청하세요랑 여기에서 메타휴먼 크리에이터를 액세스하세요가 있는데 이 둘 중에 우리는 아래에 있는 걸 그 할 거야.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 그 두 번째 가, 두 번째 거를 해줘. 자, 이런 식으로 누르면 되는데 그 이거를 하기 전에 무조건 여기에다 로그인을 해준 상태에서 해줘. 여기서 일단 다시 여기에 들어가 준 다음에 우리는 여기에서 우리가 쓸 버전을 우리가 선택을 해주고, 나는 오 점 삼이니까 오 점 삼을 이런 식으로 해준 다음에 메타휴먼 크리에이터 시작 이거를 해줘. 자, 그러면 이제 조금 이제 좀 기다려야 돼. 그래서 조금 기다려줄게. 이거를 이제 좀 그 좀 다운로드 같은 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조금 기다려줘야 돼. 자, 이런 식으로 메타휴먼이 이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메타휴먼이 이런 식으로 여기서 열리게 되었어. 여기서 정말 많은 지금 이 메타휴먼들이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지? 여기에서 나의 메타휴먼이면 내가 만든 메타휴먼을 여기서 볼 수 있고, 그래. 하면서 일단은 아무거나 일단은 내가 원하는 그 메타휴먼 한 개를 선택을 해줘.
여기서는 이 친구로 한번 해볼게. 여기서 선택하고, 선택 생성이라고 있어. 여기서 선택 생성을 그냥 해주면 돼. 그래서 조금 이, 이게 좀 걸리는데, 자, 이제 이런 식으로 됐지? 자, 이런 식으로 막 우리가 편집해야 되는데 뭐 닥터 스트레인지 마냥 이렇게 <laughs> 이렇게 되지? 여기서 우리는 이거 멈춰주고 이런 식으로 이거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에서 이걸 멈추고 이 네모 눌러주면 이런 식으로 되겠지? 자, 일단은 우리는 바로 이때 시작을 해볼 건데, 여기에서 sculpting 해가지고 막 이런 식으로 모양을 조절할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조절할 수도 있고, 코 모양 뭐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이제 여-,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원하는 대로 커스터마이징 가능하게 돼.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주고, 이제 막 귀도 이런 식으로 조금 좁혀주고 해서 좀 예쁜 귀를 만들어주고 이런 식으로 해주면 돼. 자, 이제 왜 이제 막 턱 같은 것도 내리고 막 이런데, 근데 여기서 그냥 예시로 여기서 만약 좀 조금만 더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근데 이게 안, 뭐 안 될 수도 있잖아. 이런 식으로 안 될 수도 있잖아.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서 여기, 여기 이런 식으로 <laughs> 원래 돼 있을 텐데 여기서 블렌드라고 들어가죠. 블렌드. 블렌드라고 들어가주면 이런 식으로 삼각형의 모양이 나오는데, 여기서 얘는 한번 여기, 얘는 한번 여기에다 넣어보고, 이, 얘는 이거 이렇게 하면 이제 이런 식으로 더 뜨게 되지. 이런 식으로 원하는 이제 조금 혹시 이렇게 퍼지는 턱 뭐 이런 식으로 해주면, 아래로 하면 이, 이 턱 느낌의 이런 걸 맞출 수 있고, 그 다음에 옆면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 이런 그 이 지금 오른쪽에 있는 지금 이 캐릭터처럼 이런 모습의 턱을 살짝 갖출 수 있어. 그래서 이제 머리 이런 식으로 하면 얘 비슷한 머리 모양으로 이렇게 바뀌게 되는 거지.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원하는 이 캐릭터의 느낌을 이제 여기에도 이 캐릭터에 입힐 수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해주고, 여기는 이제 어 그 말대로 피부색, 어 피부색인데 피부색 좀 하얗게 해주고, 스킨 타입 뭐 이런 거는 어 이게 늙, 늙은 거, 이제 이게 많이 젊은, 젊은 거지. 난 그래도 조금, 조금 이 정도로 해주고, 이제 대비는 뭐 이제 뭐 밝기 막 이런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해주고, 뭐 roughness, 어, 러프니스가 아마 거칠감 같은 걸로 알고 있어. 자, 이제 여기에서 이제 막 이런 것도 설정할 수 있고, 이제 이런 없음으로 하면 되고, 이제 이런 거에서 좀 더 세밀하게 하고 싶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계속 바꿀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이제 눈 색깔도 이제 바꿀 수 있거든. 이제 눈 색깔은 내가 원하는 눈 색깔로 해주면 돼. 나는 이런 이 주황, 어, 갈색, 갈색깔이 좀 마음에 들어서 갈색깔로 해주고, 그 다음에 치아, 이제 치아에 이제 이런 것도 이제 뭐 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치아도 이런 식으로 바꾸면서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 자, 이제 눈 같은 것도 이제 뭐 화장이 가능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쌍꺼풀을 진하게 하고 싶다 뭐 이런 식으로 해주고, 어, 볼터치 같은 것도 이런 식으로 해줄 수 있어. 이제 막 운동했다가, 아이고, 운동했다가 온 사람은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지. 어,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 이제 머리 스타일도 이제 바꿀 수 있는 거지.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원하는 이제 머리카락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 어, 뭔가 머리 스타일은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느낌. <laughs> 뭐, <laughs> 아무튼 이런 식으로 자신이 원하는 느낌의 이걸 좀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고, 이제 눈썹, 눈썹에 이런 것도 이제 좀 진하게 하고 싶다 뭐 이렇게 하고, 이제 속눈썹, 속눈썹은 내가 좀 긴 게 좋아해서 어, 너무 여자 같고, 속눈썹 조금 있는 게 좋아서 이, 이, 이런 걸로 해주고, 이제 콧수염도 가능한데 그냥 나는, 어, 턱수염을 한번 그냥 있는 게 나을 것 같아. 어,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어, 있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주고, 이제 턱 그것도 조금 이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지. 이런 식으로 하면 조금 더 젊어진 느낌을 줄 수도 있고, 이제 비율도 가능한데, 비율은 이제 여기가 여자, 여기가 남자 이런 느낌인데, 이게 살짝 빼빼 마른 느낌이고, 이건, 이건 많이 비만 느낌이고, 이건 좀 그 좀 운동 많이 하는, 어, 그런, 그런 느낌이어서 난 운동 많이 하는 그런 체질로 한번 해볼게. 그리고 이제 상의도 이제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어. 이런 식으로 후드티 이제 원하는 이런 식으로 해주고, 원하는 색감으로 이제 옷을 바꿔줄 수도 있고, 나 후드티는 검정색을 난 좋아해서 이런 식으로 검정색으로 바꿔주면 이런 식으로 느낌 있는 이제 그런 게 되고, 운동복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식으로 바꿔주면 될 것 같아. 근데 상의는 이제 그냥 반팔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반팔은 내가 하얀색을 좋아하고 좋아하니까 <laughs> 하얀색으로 이런 식으로 해줄게. 그러면 이제 뭔가 운동하는 사, 사람 느낌 나지? 그 다음에 러닝화, 러닝화, 시-, 운동화, 운동화를 신어주고, 운동화는 나도, 나는 검은색을 좋아해서 <laughs> 검은색으로 해주고, 이거는 하얀색 느낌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원하는 느낌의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거야. 그래서 나는 언리얼 엔진에서 커스터마이징 하는 것보다 여기에서 커스터마이징 하는 게 좀 더 편하고 더 좋은 것 같아. 그래서 만약 이런 거를 메타휴먼을 좀 만들고 싶다, 근데 언리얼에서는 좀 헷갈린다 하면 여기, 여기에서 들어와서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거를 많이 추천해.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냥 예시로 캐릭터를 한 개 메타휴먼으로 만들어 보면서, 어, 여러 가지를 한번 만져보면서 메타휴먼을 좀 캐릭터를 좀 입혀봤어. 빠이염!